스트레스 받는 거. 저는 약간 고민의 갈림길에 섰어요. 렌즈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제가 예전에 바닷가 가지고 갔다가 모래도 들어가고 그래서 카메라를 하나 그냥 새로 살 것인지 저거를 또 수리를 해볼 것인지 고민됩니다. 일단 수리를 맡기러 가보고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은 그냥 하나 사는 게 낫겠어요. 좋게 생각해보면은 새 카메라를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테니스 갔다가 서비스 센터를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테니스 도착했고요. 저의 테니스 채이고요. 얼음물도 챙겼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테니스가 끝났어요. 오늘은 새로운 걸 배워서 더 힘들어요. 오늘 정말 운전 오래 했다. 테니스 끝나고 카메라 수리 맡기고 집에 왔고요. 오늘 저녁으로 닭갈비를 할 거예요. 닭갈비, 닭볶음탕 뭐 요런 류. 그리고 카메라는 수리비가 7만 원이 나올 수가 있고 2, 30만 원이 나올 수도 있대요. 카메라를 내일 열어보고 정확하게 알려주실 건데 7만 원이 나오면은 수리를 할 것이고 2, 30만 원이 나오면 카메라를 새로 살 것입니다. 근데 일단은 7만 원 정도로 수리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가장 좋고요. 뭐 봐? 왜 나 말하는데 호응도 안 해주고 있어? 라리는 여기 창밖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랑 라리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커피 같은 거 마시면서 둘이 같이 창밖에 쳐다보거든요. 그럼 라리는 시간 가는지 몰라요. 막 새들 날아다니고 그러니까 재밌나 봐요. view가 좋긴 좋죠. 짠! 국물이 많아졌어요. 프렌즈를 볼 거예요.
That's a little misleading. <laughs> What's important is that we're having a baby.
That's cool. Yeah, I thought they brought their friends any souvenirs.
편집을 할 것입니다.
Good morning. 너무 귀엽잖아. 빨래를 해봅시다. 아침. 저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먹을 게 있을 때가 제일 좋아요. 다행히 카메라 7만 원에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너무 잘 됐어요. 카메라 안에 모래가 엄청 많았대요. 예전에 서울에서 카메라 수리 맡겼을 때는 막 한 2, 3일 걸렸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일찍 돼서 좋네요. 빨래를 널고 마사지를 가야 합니다. 빨래 끝. 마사지 반짝반짝하게 받고 카메라 수리 끝나서 집에 갑니다. 치킨 시켜서. 렌즈 엄청 깨끗해졌죠? 모래 다 제거해 주셨나봐요.
다시 찍어드려요? 이렇게 쳐다보지 말고.
만져달라는 거야, 만지지 말라는 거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요. 요즘 제가 쓰는 스킨케어 3종 보여드리겠습니다. 니들리 데일리 토너 패드입니다. 이건 어떤 유튜버 분이 광고하시는 걸 보고 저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광고 제안이 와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괜찮아가지고 가지고 오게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에센스가 엄청 넉넉하게 들어간 제품입니다. 제가 최근에 패드 제품을 3개를 썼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 패드가 정말 가장 컸습니다. 이 사이즈가 80mm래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볼 한쪽을 다 가리는 사이즈입니다. 저는 이렇게 팩처럼 붙여줄 때는 3개를 더 붙이기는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꾹 누르면은 에센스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나머지 얼굴 부위에 발라주거든요. 이렇게 흘러내려요.
오늘은 제가 두 개를 붙였지만 이게 워낙 촉촉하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사실 한 개로 얼굴 다 할 수 있어요. 요거는 모공 개선에 대한 4종 임상실험을 완료한 제품이고요. 히알루론산이랑 쑥잎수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아주 아주 촉촉해요. 이게 아하랑 바하가 들어가 있어서 각질 제거도 된다고 하는데 순해가지고 자극이 없어요. 그냥 거의 물 같은 그런 제형에 실제 피부에 닿는 느낌도 진짜 자극이 없거든요. 이게 네이버 쇼핑 스킨 토너 부분에서 1위를 했던 제품이래요. 근데 이번에 올리브영에 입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본품에 단품 5장이 추가로 구성된 기획 세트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check it out 해보세요. 이 65매의 토너 패드를 18,900원에 get하실 수 있습니다. 끈적거리지 않고 뭔가 잔여감이 별로 없는데 피부가 굉장히 촉촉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아이엠프롬 세럼인데 아직 출시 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시딩으로 먼저 사용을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요게 진정 세럼이에요. 요즘 제가 운동을 하니까 얼굴에 열감이 너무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진정 제품을 이렇게 매칭을 해주고 있어요. 제형도 가벼운 편이어가지고 이 콤비네이션이 지금 다 다른 브랜드인데 은근히 합이 좋더라고요. 라파레트 카밍 그린 리프레시 크림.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 좀 가볍고 촉촉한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셋 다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저는 이제 그럼 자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엄마가 옷을 좀 다려놔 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파리 새끼가 있네. 짠!
어?
너무 자극적인 맛인가?
아니, 괜찮아.
테니스 갈 준비를 합니다. 여기 방금 라리한테 물렸거든요. 이렇게 팍 엄청 위험했어요. 사실 제가 뭐 들이대다가 물린 거기 때문에 크게 할 말은 없는 입장이지만 그래도 얼굴을 물 때는 혼을 내긴대요. 손가락 물 때는 별로 혼 안 내거든요. 손가락은 이제 단련됐어.
라리도 이제는 얼굴을 그렇게 막 물지 않거든요. 알아요. 제가 얼굴 물면 혼낸다는 거를. 따라란, 따라란. 이번 주는 일이 그렇게 많이는 없어가지고 제가 좀 늦잠을 자고 있거든요. 너무 상쾌하네. 오늘도 10시쯤 일어났어요. 아리야, 지금 몇 시야?
오후 12시 54분이에요.
<gasps> 저는 이제 테니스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여러분. 보이죠? 빗방울. 얼음물을 챙겨왔지요. 저는 정말 이 애교 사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씻고 왔구요. 머리도 감았구요. 커피를 한 잔 더 마시려고요. 머리 좀 말리고. 이렇게 씻고 나올 때가 진짜. 너가 나한테 뭐래? 저는 이렇게 씻고 나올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머리가 곳에 또 자라는 것 같아. 테니스 갔다 오면은 아점을 얼마나 많이 먹었건 배가 고파요. 근데 파스타가 남아있거든요. 예전 같으면은 뭘 먹었겠지만 요즘에는 좀 저녁까지 참았다가 딱 이제 두 끼만 먹는 거를 하려고요. 아리야, <laughs> 너무 시원해? <laughs> 오늘 안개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물안개인가 봐요. 장난 아니죠. 고양이 샤워까지 시키고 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다크서클 보세요. 얼른 편집 좀 하다가 자겠습니다. <laughs> 미안, 미안, 자자. 요것은 호박 생강차입니다.
이걸 먹으면서 친구한테 이메일을 할 거예요. 저번 주부터 to-do list에 있었는데 안 하고 있었어. 제가 최근에 읽기로 다짐한 책이 있는데요. 바로 헝거게임. 제가 헝거게임 영화 1편을 정말 옛날에 봤어요. 그리고 그걸 재밌게 봐서 책을 읽고 2편도 봐야지 생각을 해가지고 이 책 시리즈를 다 샀는데 읽지 않아서 헝거게임 2편부터 영화를 아예 안 봤거든요. 몇 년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도 한 번도 안 읽은 책인 거예요. 근데 제 베프가 이 작가를 엄청 좋아하고 이 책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책이 있으니까 읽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얼마 전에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책을 읽었고 편집을 했고요. 그리고 저녁도 야무지게 먹고 이제 슬슬 영상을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인사드리려고 왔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 곧 다시 만나요. 안녕!